안녕하세요. 스마트원 치과병원의 주정민 원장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수면 내비게이션 임플란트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과정에 대한 영상을 보셨는데요. 치과 하면 좀 많이 무섭다는 인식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치과 진료 받는 게 무서운 기억이 많이 있거든요. 저도 이제 그런 기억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막 긴장하고 있거나 몸에 힘을 주고 계시면 얼마나 무서우실까 공감을 하면서 이제 진료를 많이 보고 있어요. 치과 진료는 소리도 많이 나고 또 눈을 가리고 있고 무서운 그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치과 치료도 분명히 이 골든타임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간단하게 충치 치료만 하고 때우고 치료만 하면 될 것을 무서우셔서 미루고 방치하다가 신경치료까지 하게 되고, 뭐 나아가서는 치아가 너무 많이 썩어가지고 발치까지 하게 되시는 분들도 많이 봤고요. 다들 그런 분들이 물어보시면 무서워서 못 왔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오늘은 치과에 오시는 그런 마음의 두려움 그리고 입구컷 확 낮출 수 있는 수면 치료에 대한 전반적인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수면 치료를 할 때 쓰는 약물이 어떤 건지, 또 효과는 어떤지, 주의사항은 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에 들게 하는 약물들이 케타민, 미다졸람, 프로포폴 이 정도를 대표적으로 들 수 있는데요. 저희는 케타민이랑 미다졸람을 이제 병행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미다졸람이라는 약물은 사십 년 이상 오래 사용되어 왔고 먹는 미다졸람으로 어린이한테 사용할 정도로 안전하다고 알려진 약물이에요. 치과에 오셔가지고 수면 치료하면 많이 위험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수면 치료라는 단어는 적합하진 않고요. 의식하 진정 상태라고 표현이 맞는데 약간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가수면 상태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치과 치료는 완전 이렇게 잠드시면 안 돼요. 왜냐면 뭐 아해주세요, 입 벌려주세요 이런 거 말씀을 드리면 반응할 수 있는 정도 그 상태에서 진료가 진행이 돼야 되거든요. 완전 잠드시게 되면 그런 반응을 할 수 없고 호흡이 멈추시는 그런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저희는 가수면 상태에서 미다졸람이라는 약물을 쓰고 있습니다. 미다졸람이 안전한 약물인 이유는 문제가 생기면 바로 이거를 해독해 줄 수 있는 약물이 있어요. 플루마제닐이라는 길항제가 있어서 미다졸람 약물을 투여하고 진정이 너무 깊게 되셔가지고 좀 호흡이 불안정하시거나 이런 상황에 가게 되면 플루마제닐이라는 길항제를 바로 투여해서 잠에서 깨게 하는 그런 약물이 있기 때문에 미다졸람이라는 약물은 안전하게 수면치료에 사용되는 약물입니다. 잠드는 약물로 프로포폴들 이제 많이 알고 있는데요. 프로포폴은 깊게 잠들게 하고 그 진료 시간에 사용하기 좀 적합하지 않은 약물이라서 사용하지 않는데, 너무 깊이 잠들면 호흡곤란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미다졸람을 좀 더 선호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약물이 작용하게 되면 진정 상태에 접어들게 되는데요. 진정 정도는 얕은 진정, 뭐 중등도 진정, 깊은 진정이 있는데, 뭐 얕은 진정은 웃음가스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약간의 이제 긴장을 릴렉스하게 해주는 거를 얕은 진정이라고 하고요. 이제 프로포폴처럼 확 잠에 빠지게 하는 거는 이제 깊은 진정, 미다졸람 같은 거는 이제 중등도의 진정이라 하는데, 중등도의 진정은 깊게 잠들지도 않고 완전 정신 있는 상태도 아니고 이제 저희가 말하는 거에 어느 정도 반응할 수 있는 가수면 상태에 의식하 진정 상태라고 말할 수 있고요. 치과의 수면 치료는 자발적으로 지속적으로 기도 유지가 되어야 되는 상황에서 진료가 진행되어야 되기 때문에 중등도의 진정 상태 목표로 하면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면 치료를 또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환자분들의 vital sign을 항상 체크할 수 있는 환자 감시 장치를 통해서 계속 관찰을 해줘야 되는데요. 저희 치과는 이것을 다 구비해 놓고 옆에서 이것을 확인해주는 간호사 선생님들까지 계셔가지고 안전한 상황에서 수면 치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치과에서 수면 치료를 받으실 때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있는데요. 치과에 오실 때 보호자분이랑 같이 오셔야 되는 거랑 금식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보호자분과 함께 내원하라고 하는 이유는 이 미다졸람이라는 약물은 몸속에서 다 분해되는데 평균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돼요. 한 시간 안으로 이렇게 진료가 끝나게 되면 어, 저 괜찮아요, 정신 다 들었어요 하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집에 가시는 길에 뭐 운전을 하시거나 걸어가시거나 하실 때 약물이 다시 이렇게 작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위험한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저희는 보호자분과 오셔가지고 진료가 끝나고 같이 집에 가시는 거를 주의사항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식은 왜 해주냐면, 진료를 할 때 저희는 숨을 쉬고 이제 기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음식물이 역류하거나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금식을 권해드리고요. 고형물 여섯 시간 정도, 액체류는 한 두 시간 정도 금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과에서 수면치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약물은 어떤 걸 사용하고 주의사항까지 여러 가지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치과에 오시기가 용기가 나시나요? 뭐 크게 나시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치과에 오시면 진정 상태에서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기 때문에 뭔가 좀 걱정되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무서워서 치과를 못 오시는 분들이 분명 많으실 거거든요. 치과에서 좀 마음 편하게 이렇게 진료 받으실 수 있는 수면 치료가 있으니까요. 마음 편하게 오셔서 한번 진료 받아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좀 진부하긴 한데요. 아시죠? 구독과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